D3.js는 데이터에 기반을 둔 문서를 다룰 수 있는 자바스크립트 기반 라이브러리입니다. D3는 Data Driven Document, 데이터 기반 문서의 약자이며 자바스크립트는 미국의 넷스케이프 커뮤니케이션즈가 개발한 스크립트 언어로 동적인 화면을 웹페이지에 구현하게 돕는 기술입니다. D3.js는 HTML, SVG, CSS를 사용해 데이터를 시각적인 결과물로 나타냅니다. 본 과정에서는 시각화에 대한 기본 이론을 익히고 데이터와 정보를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학습합니다. 또한 실시간 데이터 시각화 프레임워크인 D3.js를 활용한 데이터 시각화 구현 방법을 학습합니다. 빅데이터 분석 전문가와 빅데이터 분석 기사 국가공인 자격증 데이터 시각화 부분에 D3.js가 시험 과목으로 채택되어 중요성을 더하고 있으며 이 과정을 학습하면 다양한 시각화 기법을 응용할 수 있습니다. D3.js를 활용한 데이터 시각화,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